오늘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사십팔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말씀의 제목은 모압의 멸망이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합니다. 사십팔 장은 특별히 모압에 대한 멸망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입니다. 사십팔 장 십일 절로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찾으셨으면 함께 봉독합니다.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벧엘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모압의 재난이 가까웠고 그 고난이 속히 닥치리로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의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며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바앗과 디본과 느바와 벳디블라다임과 기랴다임과 벳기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라. 모압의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두려우신 하나님의 음성이 모압에게 들려졌습니다. 저들은 저들의 풍요와 저들의 힘과 저들의 능과 저들의 평안을 의지했습니다. 아버지의 말씀 앞에 두려워하지 아니하였으며 저들은 섬기지 말아야 될 신을 섬겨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오히려 능욕하는 자들이었으며 모욕하는 자들이었습니다. 아버지, 오늘 주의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서게 하시고 주께 돌아오는 심령 복을 주시기 위하여 이 화와 저주의 말씀을 주신다는 것을 우리가 마음판에 새기게 하심으로 이 시대의 뜻을 돌이켜 주께로 돌아오는 자 살리라. 이 복음의 말씀 앞에 더욱더 마음을 가까이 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마음과 심령을 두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 모압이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모압의 멸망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계속해서 오늘 본문 말씀도 모압이 멸망하는 데서 모압이 아주 황폐할 것에, 황폐하게 될 것에 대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고하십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찌끼 위에 그 이, 이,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이렇게 평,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바로 뭐냐면 모압이 예로부터 계속 평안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주 안정 가운데 살았던 거예요. 이 모압이 남쪽으로는 세렛 골짜기, 북쪽으로는 아르논 강, 어, 그, 그 강곁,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그 다음에 어, 사해 어, 그, 어, 동편, 그래가지고 고지대, 고원지대의 중심으로 거주하고 있었기 때문에 살아가는 데 있어 골짜기가 있지요, 강이 있지요, 그 다음에 또 서해 바다가 있지요, 고원지대에 또 그 중심 부분에 거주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아주 살기가 좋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들은 늘 평안으로 유지되었고 안정 가운데 있다 보니까 하나님은 이 말씀을 어떻게 비유하고 계시냐면 마치 술의 그 찌끼 위에 있고 이 그래서 저곳으로 옮기지 않은 것 같아서, 이게 뭐냐면은 포로의 삶을 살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의 눈치를 보면서 이리저리 갈리면서 이리저리 아파하고 고통당하는 그러한 일을 겪지 않았던 거예요. 아주 평안하고 즐겁고 아주 안식 가운데에 그러한 생활을 늘 하다 보니까 이들이 너무 안정적이다 보니까 마치 술을 이렇게 만들어서 넣었다 그러면은 술의 찌꺼기가 이렇게 남아있는데 그 찌꺼기가 그대로 있어가지고 그 새 포도주에 옮기고 또 닦아서 또 옮겨지고 그러면 어때요? 그 찌꺼기를 이렇게 부어서 싹 버리고 다시 또 이렇게 옮겨서 새 포도주를 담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이런 옮기는 과정들이 없다 보니까 어때요? 찌꺼기는 늘 그 자리에 있어서 냄새와 그 남아있는 찌끼는 계속되었다, 이 말씀이에요. 그 말씀 바로 뭐냐면 너희가 너무 평안해서 이리저리 옮겨가거나 이리저리 쓸리고 이리저리 황폐하고 아픔과 힘듦과 어려운 일들을 만났어야 그 찌꺼기들 그 밑에 깔려있는 것들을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옮기는 가운데에 버림으로 새롭게 하셔서 더 좋은 냄새도 좋고 맛도 좋은 그러한 포도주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술 맛을 내는 그러한 백성이 됐을 텐데, 그저 안정과 평안이 있다 보니까 뭐예요? 그 찌꺼기가 그대로 쌓여있는 거예요. 죄악이, 죄악의 찌꺼기가, 교만의 찌꺼기가, 배역의 찌꺼기가. 그러다 보니까 아주 겉으로 보기에는 맛 좋은 술 같지만, 오래돼서 묵은 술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냄새는 부패하여 있고 그 다음에 그 맛은 별로 좋지 않은, 어떻게 보면 썩은 맛이 나는 그러한 자들과 같다. 그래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벧엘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모압도 마찬가지로 유다가 유다가 어떻게 되었어요? 예루살렘이, 벧엘이, 그 성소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다른 바벨론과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결국은 멸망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저들은 멸망당하고 또 다시 저항하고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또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하시고 그 회개하는 심령 가운데 돌이키게 하시고, 이것들이 그래도 반복되다 보니까 심령에 이 청결함을 얻기도 하고 하나님 앞에 돌이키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작업이 없는 이 모압은 결과적으로 뭐 겉은 어떨지 몰라도 속이 아주 썩어 있고 시큼한 냄새를 내면서 정말 맛있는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자들, 그들의 모습을 하나님 상세히 말씀하시는데, 특별히 너희들이 마치 그모스 신을 의지하여 그 그모스 신으로 인하여 너희가 평안이 왔는 줄 알지. 그래서 여지껏 이대로 옮김 받지 않고 포로 생활을 하지 아니하고 악한 꼴을 만나지 않고 안정 가운데 살았는 것인 줄 생각했지. 내가 그것을 비웃기나 하듯이 그 그모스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는 것을 보게 하리라. 하나님이 선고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평안과 안정은 누가 갖다 주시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이 옮기셨다가 또 옮기시고 그 찌꺼기를 싹 비우시고 깨끗한 부대를 만드시사 다시금 담게 하시는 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시거든요. 새롭게 하심도 회복시키심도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이켜 구원하심도 하나님의 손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모압이 평안 가운데 돌아서지 아니하고 오히려 악한 것 죄악으로 늘 찌끼 같은 인생을 살아감으로 하나님이 결단하시는 거예요. 내가 너희들을 멸망하리라. 그리고 너희들을 이 술통을 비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옮겨 담는 것뿐만이 아니라 아예 그 통을 그냥 기억도 못할 정도로 깨어 부셔버리겠다.
늘 안주하려고 하고 안정을 찾으려고 했던 그 마음을 아예 잊지도 못하게 깨버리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너무 평안하고 너무 축복 속에 사는 것도 이게 축복이 아닌 게요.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심령도 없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심령도 없어요. 요즘에 여러분 세대들이 더 잘 먹고 잘 살게 되었죠? 더 잘 누리게 되었죠? 그런데 어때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 찾는 종들은 더 줄고 있어요. 교회는 더 많아지고 있어요. 그런데 주님을 찾는 자들은 수가 줄고 있어요. 그리고 어때요? 교회에서 부르짖는 자들이 줄고 있어요. 배고픈 시절에는요, 주님 더 열심히 찾았어요. 못 살던 시절에는요, 주님 더 찾아봤어요. 주일학교 친구들만 봐도 알 수 있어요. 주일학교 전도할 때 사탕 전도만 해도요, 그 사탕 먹으려고 애들이 막 이리저리 이름 적고요. 그런 다음에 오겠다고 약속하고요. 그 다음에 와서 아이스크림 사준다 그러면 아이들이요, 계속 손꼽아 기다리다가요, 그날 일요일 주일을 기다려가지고 와서 예배를 드렸어요. 요즘에는요, 아이스크림에 피자에 스파게티에 여기저기 여행을 데리고 다닌다고 해도요, 안 와요. 더 좋은 게 있거든요. 엄마가 사주거든요. 그거 별로 먹고 싶은 것도 아니거든요. 언제든지 시켜 먹을 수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귀한 게 없는 거예요. 안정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마음에 하나님을 찾아서 청결한 양심과 거룩하심을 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피 힘입어 살아가는 축복에 대한 갈망이 사라지고 결국은 세상의 욕심과 재리와 만족을 통하여 하나님 없는 삶에 더욱더 만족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모압의 모습이에요. 그러면 이 시대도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에는 먹기 살기 어려웠어요. 힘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언제나 서나 하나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죠? 내일 뗄거리가 없고 먹을거리 없는 누구밖에 없어요. 사람도 의지할 길이 없어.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직업 구하기도 힘들어요. 쌀거리 찾기도 힘들어요. 먹고 살려니까 열심히 일해도 그저 입술에 어? 풀칠하기가 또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그저 그래도 신앙을 지키며 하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려고 애를 썼어요. 여러분, 잘 먹고 잘 살게 되면 교회 갈게요. 제가 돈 잘 벌고 헌금도 드릴 수 있으면 교회 갈 거예요. 그거 다 거짓말이잖아요. 더 어려울 때 하나님 더 열심히 찾았다니까요. 칠십 년대, 팔십 년대가 우리 크리스찬의 부흥기예요. 역동기예요. 그때가 제일 뜨거웠어요. 더 뜨거운 때는 언제였어요? 이 땅이 육이오로 완전히 폐허가 돼서 복음이 탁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힘들 때, 고아와 과부와 정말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살 길이 막연할 때, 그때 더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자들이 많았어요.
여러분, 우리가 이 평안이 평안이 아니며 이 평안 가운데 진정한 안정이 없음을 기억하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때로는 환난까지도 감사할 수 있음은 하나님께서 나를 새롭게 하심으로 멸망의 자식이 아니라 저주의 자식이 아니라 축복의 자녀로 하나님께서 나를 찌꺼기 같은 나를 온전히 다시 옮기시고 옮기심으로 거룩하게 하나님을 어, 하나님의 백성 삼으셔서 영광 받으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원합니다. 십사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희가 어찌하여 말하기를 우리는 용사요 능란한 전사라 하느냐. 만군의 여호와 일컫는 왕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그 성읍들은 사라졌고 그 선택받은 장정들은 내려가서 죽임을 당하니. 저들은요 아주 용사의 능수능란한 전사, 그 전사들을 의지했어요. 아, 우리 백성들이 어떤, 우리 군인들은 정예군인들입니다. 얼마나 훈련을 잘 받았는지요. 어디 가도 우리의 용병들은 승리하고 말 것입니다. 이런 자부심을 갖고 있었던 거예요. 여러분, 결국은 그것이 무엇입니까? 저의 용사들이 힘도 못 써보고 저들이 결국은 패할 것이다. 그의 사면에 있는 모든 자여 그 이름을 아는 모든 자여 그를 위로하여 말하기를 어찌하여 강한 막대기 아름다운 지팡이가 부러졌는고 할지니라. 저렇게 강했던 군사, 저렇게 아름답게 질서 정연했던 그러한 용병들이 어떻게 저렇게 다 부러질 수가 있는가? 부서질 수가 있는가? 그리하면 어떻게 해요? 모든 사람들이 야, 이거 어떻게 이런 일이 있는가? 현실을 믿지 못할 정도의 그러한 패망이 온다는 거죠. 여러분, 전쟁의 신은 누구세요? 여호와 하나님이세요. 만군의 여호와 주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그 전쟁의 신 앞에 무엇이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아, 우리가 전쟁으로 능하다. 진정으로 능하신 자 하나님께서 패망을 선고하시는데 이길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십팔 절에 보니까 디본에 사는 딸아 네 영화에서 내려와 메마른 데 앉으라. 모압을 파멸하는 자가 올라와서 너를 쳐서 네 요사를 깨뜨렸음이로다. 결국은 너희들의 영화, 너희들의 가지고 있는 누리고 있는 그 부귀 다 어떻게 해요? 파멸할 것이다. 네 요새를 깨뜨렸음이로다. 너희 성읍에 있는 백성들아, 저의 천의 요새, 너희들이 그렇게 의지하고 있는 강한 성읍들을 어떻게 하신다? 하나님께서 깨뜨려 버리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결국 뭐예요? 성읍마다 다 쓰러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행주산성, 북한산성, 남한산성, 이 산성들의 이름들이 뭐예요? 다 성읍을 지키던 성들 요새들이었거든요. 그런데 그 성읍을 말하자면 다 점령당하는 거예요. 다 패망당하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께서 지금 선고하고 계십니다. 아로엘에 사는 여인이여 길 곁에 서서 지키며 도망하는 자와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도망하면서 피하는 자에게 무슨 일이 생겼는지 물을지어다. 물어도 뭐예요? 아이고, 지금 이 땅이요, 강한 용사들이 다 무너졌습니다. 이 땅이 황폐해졌습니다. 성읍들이 다 함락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쩌다 이런 일이 왔는지 모릅니다. 여지껏 평안했습니다. 여지껏 어려운 일을 만나지 않았습니다. 여지껏 그래도 살만했습니다. 근데 어떻게 우리가 믿는 신, 그모스 신이 우리에게 이런 일을 줄 수가 있습니까? 라고 너희들이 이야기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진정으로 모든 나라의 흥망성쇠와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음을 아버지께서 선고하시고 선포하시는 말씀이랄 수 있습니다. 이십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해 보니까 모압이 패하여 수치를 받나니 너희는 울면서 부르짖으며 아르논가에서 이르기를 모압이 황폐하였도다 할지어다. 심판이 평지에 이르렀나니 곧 홀론과 야사와 메비앗과 디본과 느보와 벳디블라디암과 기랴다임과 벳기물과 벳므온과 그리옷과 보스라와 모압 땅 원근 모든 성읍에로다. 모압이 뿔이 잘렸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외래어들은 다 뭐냐면은 모압의 성지들이에요. 모든 성읍들이 다 어떻게 됐다는 얘기예요? 다 함락되고 다 부서졌고 결국은 무엇이에요? 모압의 뿔. 저들이 구원을 바라고 저들이 다시 살기를 원하고 저들이 다시 의지하는 그 무엇이 싹 잘려버린 거예요. 그리고 그 팔이 부러졌도다. 싸움을 하면 뭘로 싸워요? 팔로 싸우잖아요. 그 팔들이 싹 부러진 거예요. 저들이 의지했던 강한 군사들, 저들이 의지했던 강한 성읍들, 저들이 평안하고 안정했으며 저들의 나라의 안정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삶에 대한 미학, 이 모든 것들이 뭐예요? 싹 무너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땅도 하나님 앞에 이 안정으로 인하여 진정한 하나님의 긍휼을 사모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 아니하고 참신 여호와를 신앙하며 아버지를 경외하는 심령들이 돌아선다면 결과적으로 모압의 결과가 우리 땅에 임하게 돼요. 우리나라가 지금 엄청 안정돼 있잖아요. 사실 아무리 불경기 불경기 불황 불황 뭐 정치 경제의 어려움, 서민 경제 막 이러면서 하지만 여러분 지금 얼마나 많이 물가 상승과 그 다음에 우리의 인건비의 향상이 그래가지고 우리의 권익이 얼마나 지금 보장돼 있고 안정과 치안이, 우리나라가요 치안도 굉장히 우위에 있어요. 우리나라처럼 정말 총이나 이런 칼의 위협에 대해서 별로 위협받지 않고 사는 나라가 요즘에는 적어요. 그리고 또 뭐예요? 많은 나라들이 지금 뭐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느냐면은 어, 이 마약, 마약 때문에 또 지금 몸살을 앓고 있어요. 선진국 형들은요, 지금 다 또 마약 때문에 몸살을 앓아요. 근데 우리는 어때요? 치안들이 그 비교적 그래도 지금 물론 깊숙이 음성적으로는 마약들이 우리나라에도 취급되고 있지만은 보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보편적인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 것으로 봤을 때 우리나라가 안정, 이것에 대한 안, 안, 안식, 이러한 것들이 그래도 굉장히 많은 수치에 올라 있어요. 그리고 요즘 들어서 또 얼마나 사회법제도들을 많이 향상시키고 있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노인천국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지금 그 노인들에 대한 예우, 그 다음에 환경, 그러다 보니까 노인복지회관 같은 데 가면 어때요? 겨울에는 막 따뜻하게 그냥 불을 막 한없이 떼도 되고, 여름엔 에어컨 빵빵 틀어놓고 점심 드실 거 싹 다 그냥 어 지원해드리고 불편 없이 해드리고 여행 보내드리고 굉장히 지금 잘 복지를 이끌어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지금 어떻게 보면 슬슬 안정에 대해서 굉장히 익숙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얼마 가지 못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그모스 신을 섬기고 자기의 군사를 자랑, 군사력을 자랑하고 그 다음에 안정하다 해가지고 찢기 같은 이 마음을 갈아엎으지 아니하고 회개하는 심령이 되지 아니하면 결국은 이 모압에게 선고된 말씀이 이 땅에도 임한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 이 땅이 그러한 멸망에 들지 아니하도록 모압에게 향하신 패망이 있지 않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원합니다. 육이오와 또한 일제의 탄압, 이 강점기를 맛보지 않은 세대들은 잘 모릅니다. 저도 두 가지를 다 받은 세대가 아니에요. 그런데 저만 해도 항상 가까이서 접하고 웃어른들을 통해 늘 들렸던 말이고 얼마나 그것이 끔찍한 참상이며 제가 살아올 때도 어려운 일들을 많이 당하고 봤기 때문에 그 일어선다는 것이, 이 폐허에서 일어난다는 것이 얼마나 힘든다는 것을 피부적으로 느끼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아랫세대들은 그걸 몰라요. 여러분, 우리가 그 차세대들을 위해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안정에 익숙해져서 모압과 같은 저주가 없기를, 그리고 저들이 죄악 가운데에 익숙해지지 않기를, 세상 나라와 군사력을 의지하여서 결국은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는 자가 되지 않기를 위해서 이 땅을 위해, 이 민족을 위해, 그리고 자녀들을 위해, 차세대들을 위해 우리는 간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를 이 새벽에 깨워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아버지 앞에 의를 행하기를 원하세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기를 원하세요. 깨어 근신하여 기도하라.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그 모든 것을 더하시다. 하나님의 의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위로는 경외하고 이웃을 사랑하는데 이웃 사랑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착함과 선한 행실이죠. 착함과 선한 행실 중에 첫 번째가 뭐냐, 무엇입니까? 저들의 영혼을 위하여 간구하고 저들의 삶의 터전을 위하여 기도하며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함께 해주는 것이라 믿습니다. 이 심령을 가지고 오늘도 전진하며 주의 말씀으로 아버지 앞에 부르짖을 수 있는 이 새벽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권 섭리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앞에, 우리 교훈 앞에 순종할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악한 나라, 이스라엘을 핍박한 나라, 우상 숭배로 가, 가득한 나라, 황금 만능주의, 군사력을 의지했던 저들 결국은 멸망의 나라가 된다는 것을 하나님은 선포해 주시고 계십니다. 이 멸망은 황폐요, 수치요, 황무요, 적막이요, 파멸이요, 저들의 아구 악척스러운 부르짖음이요, 참패요, 포로요, 살육이요, 재난이요, 심판인 것을 기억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경건함으로 돌아오게 하여 주옵시고 물질 만능적인 생각을 버리게 하시며 오직 여호와의 중심, 오직 여호와를 신앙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서서 의와 선을 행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겸손한 심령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 받들어 기도 올려나이다. 아멘.